지금 하이디라오를 먹으러 왔습니다. 지금 딱 저녁 시간대여가지고 사람이 진짜 많거든요. 그래서 웨이팅을 언니가 대신해줬어요.
1시간에서 40분 정도 걸린대.
1시간에서 40분 정도 걸린대요.
吴老师啊，
여기 앉아서 이렇게 대기를 할 예정입니다.
那姑娘呢不要好看，是吧？
그리고 여기 보면
啊，六楼，我看看你，
네.
과자도 있고
后面人说麻烦你，对，是六楼。
캔디도 있어요. 과연 중국의 하이디라오는 어떨지 너무 기대돼요. 지금 하이디라오를 먹기 위해 상해에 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너무 기대를 하고 있기 때문에 빨리 먹고 싶습니다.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데 매실차도 주셨고요.
감귤.
감귤 오렌지 레몬?
어.
이렇게 여러 종류의 차를 주시고 가셨습니다. 141번이야 우리가?
어.
94명이 대기하고 있는 거야?
어. 아니야, 93번인 거 지금 47명이 남은 거야.
아, 우리 141번 이렇게.
어. 어, 잡았다, 잡았다. 잡았어. <laughs> 오! 나온다, 나온다.
게임하다가 저희 차례가 다 와가지고 지금 엄청 빨리 가고 있어요.
全的话应该是2份半，对。
是吗？
先切牛肉，
嗯。
先切牛肉4份，4份。
你就是先带这个。
뭐야? 죽.
거기에 가방에 내 그걸 넣어야 되거든. 예.
啊，对对对，饭饭太少了，没关系，这个有的是。
谢谢。
咱们腐竹可以吃，
도저 먹으래,
辣的话不好吃。对，
오, 맛있네.
음.
맛있어?
这里
감사합니다.
好，然后腐竹就要早点拿，对，辣的话不好吃。
从拉面吃，
啊？
就吃我看看。 어, 谢谢. 뭐 선물로 준대 뭐.
哎，不是还有个那个20块钱？
맞아,
对，
아,
뭐야,
사진 찍어, 사진 찍어.
<laughs>
오이, 오이, 오이.
谢谢。
어, 谢谢。
谢谢。
点点点吃，怎么了？
谢谢。
이거 무슨 완자야?
그 소고기.
소고기 완자. 음. 음.
맛있어요?
음.
다 먹는다며?
생각보다 맛있어요. 음.
그리고 한국은 얼얼함 정도, 그다음에 뭐 건더기 같은 거 넣을지 뺄지.
뭐야?
哎，被你看到了。
우와, 谢谢.
네. 오.
우와, 선물을.
第一次来送你们个东西。
아, 처음 와서 주는 거래.
<laughs> 대박.
어, 팽인가?
어쨌든 한국에는 찌꺼기, 그 건더기 같은 거 선택할 수 있고 매움 정도 이런 것도 다 선택할 수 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이 지점이 그런, 아, 쓰면 된다고 메모에?
쓰면 돼. 어.
아, 저희는 이제 선택 옵션에 따로 있는데 여기는 지점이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이제 따로 메모에다 써야지 반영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거 약간 담백한 맛 시켰거든요, 탕을. 조금 더 기름 맛이 많이 나요.
근데 써있기는 기름 맛이 덜 난다고 써있더라.
아, 진짜? 기름 맛이 덜 나지만 제가 먹는 그 마라, 우유 마라탕에 비하면은 기름 맛이 많이 나요.
嗯，
약간 걸쭉하진 않고 기름으로 걸쭉한 느낌?
这面好吃吗？
还没吃了吧？
안 맵지?
还没吃啊？
언니가 아니야. 어.
직원분이 이거 수타면 서비스로 주셨어요.
비밀로.
아, 비밀로?
어. 이러면서 맛있냐고 물어봤잖아. 음. 뜨거워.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매운데 맛있어.
매운 정도도 그냥 설정되어 있는 걸로 시켰는데 딱 적당한 것 같아요. 한국에서 먹는 그 정도? 한 3단계? 얼얼함 3단계 정도?
好吃，好吃。
하우츠. <laughs>
要不？
再来一份吗？
말로 잘라줘. 어.
<laughs> 不好意思的。
再来一份吗？不是，我说那个捞面还想吃吗？
啊，还想吃吗？
再来一份吗？再来一份吗？知道吗？我有点社恐。
그래서 잘해주는 거야?
몰라, 나도. 이거 이렇게. 오, 오, 高手，오, 오,
오.
오, 真的高手。
看上他妹妹了啊！
主要是
그러니까 없었어요.
前面这里没有西瓜了吗？
没有没有没有没有。
喂，吓我去！
热啊！
응?
没事。
왜? 아, 这么好만들었어.
오, 대박.
哇，
직접 만들었어 이거.
오.
这样，很好，
어.
드디어 새우 완자를 먹습니다.
要叫中国面吗？
떠서,
当心当心，
어,
뜨거우니까.
낚시를 잘해야지 많이 먹을 수 있어.
맛있어.
잘 잘라. 괜찮아, 괜찮아. 그게 얼좀 모르.
그러니까.
난 너무 맵고.
这是不起，你起来我就多多点。
都不用点，够了，够吗？
어.
这还有这个，哎，给他，哎，
응. 아, 이게.
我不确定他吃不吃。
아, 你给都吃。
吃吃吃，对呀，吃不吃要
왜?
来，你看，
谢谢。
배부른데 계속 들어가요, 진짜.
막 이거.
삼선탕에 있는 새우 완자를 한번 먹어볼게요. 삼선탕이 그냥 건강한 맛이거든요, 제 취향에는. 근데 새우 완자는 역시나 맛있을지.
这个能蘸一下，
아, 여기 찍어 먹어요.
蘸一下会更好吃。
아, 여기 찍으면 더 맛있다.
왜? 이거 아니야?
아니, 이렇게 찍어 먹는 건데 너가 이렇게 이렇게 먹으니까. 어.
삼선탕에 있는 새우 완자는 진짜 아, 뜨거워.
이거 이렇게 찍어 먹어.
진짜 새우 완자는 어디에 넣어도 맛있어요, 진짜.
刚到了吧？
没没没没没，
我们就是吃，就是不选，就是
我们不选我，
하이디라오를 와봤는데 저는 한국 하이디라오랑 일단 제 개인적인 의견을 말해드리자면
아니 그런 거 안 먹어.
중국은 훠궈 종류랑 그다음에 메뉴 넣을 수 있는 게 진짜 많거든요.
아 먹어. 火龙果就是啊，就是
그래서 다양한 메뉴를 넣기를 원하면은 중국이 더 좋을
白的。
马上就是那个 出来，see you tomorrow 的感觉，
거고, 저는 이제 맨날 먹는 게 정해져 있어요.
어머 어머, 오, 어, 너무.
고기나 중국 당면, 푸주, 새우 완자, 솔직히 새우 완자 먹어도 되거든요.
所以我不吃，
그래서 저는 한국이 더 맛있어요. 왜냐면 저는 우유 마라탕이 너무 맛있기 때문에 그게 못 먹어서 너무 아쉽고,
后来我也饱了。
일단 그래도 맛은 있습니다. 역시 하이디라오는 하이디라오. 그리고 서비스도 완전 좋고 강추. 누가 봐도 잘 먹습니다.